안녕하세요. 한국 축구 레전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레터에는 다음 뉴스가 포함됩니다.
일 모리뉴 스물아홉 골 합작 손·케인 폭풍칭찬 모범이자 진정한 단짝. 이 네빌-캐러거 입 모아 손흥민 극찬 상대엔 악몽 펩 클롭도 탐낼 선수. 삼 이강인 키패스 부문 토니 크로스와 라 리가 공동 일 위.
모리뉴 스물아홉 골 합작 손·케인 폭풍칭찬 모범이자 진정한 단짝. 또 토트넘 홋스퍼의 승리를 합작한 손흥민 해리 케인 듀오를 칭찬하느라 조제 모리뉴 감독은 입에 침이 마를 지경이다. 손흥민과 케인은 이십칠일 한국 시간 영국 번리의 터프 무어에서 열린 번리와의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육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후반 삼십일 분 결승골을 합작해 토트넘을 일 영 승리로 이끌었다. 이번에도 손흥민이 넣고 케인이 도왔다. 케인의 헤딩 패스를 손흥민이 머리로 받아 득점으로 연결했다. 이들이 리그에서 합작한 골은 통산 스물아홉 골이나 된다. 리그 역대 최다 합작골 순위에서 티에리 앙리 로베르 피레 아스널 스물아홉 골, 다비드 실바 세르히오 아게로 맨체스터 시티 스물아홉 골과 공동 이 위로 어깨를 나란히 했다. 경기 뒤 기자회견에서 모리뉴 감독은 올 시즌 리그 득점 선두 여덟 골, 손흥민과 도움 선두 팔 도움 케인을 나눠 가지며 팀을 쌍끌이하는 이들 듀오를 향해 또 폭풍 칭찬을 날렸다. 모리뉴 감독은 손흥민과 케인은 진정으로 경기를 즐기고 있다. 정말 좋은 단짝이다. 라면서 이들이 우리 팀의 모범을 보이고 있다. 고 칭찬했다. 그러면서 욕심내지 않고 주저없이 서로에게 골 찬스를 안기는 이들의 이타적인 플레이에 찬사를 보냈다. 모리뉴 감독은 나는 최고의 선수들을 보유했는데 이들은 사적인 관계까지 매우 매우 좋다. 면서 결국에는 누가 골을 넣느냐보다 팀의 승리가 중요하다. 손흥민과 케인이 이걸 보여주고 있다. 고 말했다. 토트넘은 직전 리그 경기에서 웨스트햄에 삼 영으로 앞서다가 내리 세 골을 내줘 승점 일을 따내는데 그쳤다. 모리뉴 감독은 이날 승리로 충격 무승부의 기억을 떨쳐낸 데 대해 만족감을 표했다. 그는 우리 선수들이 그날의 고통을 승리를 향한 동기로 승화했다. 면서 이제 다시는 웨스트햄전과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네빌-캐러거 입 모아 손흥민 극찬. 상대엔 악몽. 펩 클롭도 탐낼 선수.
프리미어리그에서 저평가를 받고 있던 손흥민이 이제는 당당하게 리그 최고의 공격수로서 극찬을 받고 있다. 토트넘이 이십칠일 한국 시간 새벽 영국 번리 터프무어에서 열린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육 라운드 번리와 경기서 후반 삼십 분 케인의 패스를 받아 헤더골을 기록한 손흥민의 활약을 앞세워 일 영 승리를 거뒀다. 손흥민은 이날 리그 팔 호 골을 기록하며 이피엘 득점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갔다. 사우스햄튼과 경기에서 침묵한 도미닉 칼버트 르윈 에버튼 일곱 골을 이 위로 내려앉혔다. 손흥민은 그뿐만 최근 네 경기 연속골에도 성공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두 골 일 도움, 웨스트햄을 상대로 한 골 일 도움, 엘에이에스케이와 유로파리그에서 한 골에 이어 번리전까지 득점 행진을 이어갔다. 손흥민의 활약과 함께 토트넘 역시 삼 승 이 무 일 패 승점 십일을 기록해 순위를 오 위까지 끌어올렸다. 손흥민의 맹활약이 이어지자 이피엘 해설계의 톰과 제리 게리 네빌과 제이미 캐러거도 극찬을 쏟아냈다. 둘은 영국 스카이 스포츠의 에 먼데이 나잇 풋볼에 출연해 입을 모아 손흥민을 이피엘 최고의 공격수라 평가했다. 네빌은 손흥민은 매우 저평가된 선수다. 리그 내 다른 정상급 선수들에 비해 주목을 덜 받고 있다. 라며 절대적으로 놀라운 선수다. 손흥민이 제대로 뛴다면 그를 상대하는 것은 다른 팀들에는 악몽일 것 이라고 말했다. 이어 네빌은 라힘 스털링 맨체스터 시티, 사디오 마네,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에 대해 꾸준히 말이 나오는데 손흥민이 리버풀이나 맨시티에서 뛴다면 그 선수들이 하는 것만큼 해낼 수 있다. 라고 확신에 차서 주장했다. 캐러거 역시 네빌의 의견에 동의했다. 스털링이나 마네가 현재 팀을 떠난다면 손흥민은 펩 과르디올라나 위르겐 클롭이 가장 먼저 영입할 선수라 생각해도 된다. 라고 전했다.
이강인 키패스 부문 토니 크로스와 라리가 공동 일 위. 도움 일 위 자리 꿰찬 이강인 기회 창출도 라리가 선두. 발렌시아의 신예 미드필더 이강인 십구 위 제한된 출전 기회 속에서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활약을 펼치고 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가 엘체에 일 이로 패한 지난 이십사일 한국 시각 이천이십 이십일 스페인 라리가 칠 라운드 경기에 교체 출전해 일 도움을 기록했다. 그는 발렌시아가 영 이로 뒤진 칠십사 분 날카로운 침투 패스로 토니 라토의 만회골을 도왔다. 그는 중원에서 자신의 패스 길목을 차단한 상대 선수 두세 명을 꿰뚫는 날카로운 침투 패스를 문전으로 침투하는 라토에게 연결했다. 비록 아직 시즌이 초반에 불과하지만 이강인은 올 시즌 삼 도움째를 기록하며 라리가 도움 단독 선두로 올라섰다. 그는 다비드 실바, 카림 벤제마, 필리페 쿠티뉴 각각 이 도움을 제치고 일 위 자리를 꿰찼다.
이뿐만 아니라 이강인은 올 시즌 득점 기회를 창출한 횟수 키패스로도 라리가 정상에 올라있다. 그는 현재 구십 분당 평균 키패스 사 점 사 회를 기록 중이다. 이는 올 시즌 현재 라리가에서 최소 이백 분을 뛴 선수 중 레알 마드리드 미드필더 토니 크로스와 함께 가장 많은 키패스 기록이다. 현재 구십 분당 평균 키패스가 사 회를 넘는 선수는 이강인과 크로스 외에는 없다. 한편 이달 일정을 마친 발렌시아는 오는 십일월 이일 헤타페, 구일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라리가 팔에서 구 라운드 경기에 나선다. 이강인은 헤타페 레알전을 마친 후 오스트리아에서 소집되는 파울루 벤투 감독의 한국 대표팀에 합류해 멕시코, 카타르와의 평가전을 준비할 가능성이 크다. 이천이십 이십일 라리가 키패스 순위. 시월 이십육일 현재 이백 분 이상 출전한 선수 기준 사 점 사 회 이강인, 사 점 사 회 토니 크로스, 삼 점 육 회 다비드 페레이로, 삼 점 이 회 호아킨 산체스, 삼 점 영 회 루카 모드리치, 이 점 팔 회 루카스 페레스, 이 점 팔 회 헤수스 나바스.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를 사랑해. 한국 축구팬이라면 좋아요를 클릭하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